방법왕입니다. 안녕하세요, 방법왕입니다. 매일 아침 7시에는 방법왕이 여러분들의 하루와 골프를 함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 지금 꽉! 그리고 방법왕을 널리 소문 내주시고, 그리고 멤버십에 가입을 하시면 훨씬 더 깊은 내용을 여러분들 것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. 자, 오늘 보니까 공을 마음대로 운전할 수 있는 방법, 이거는 제가 굉장히 가볍게 오늘 터치하고 넘어가겠지만 판도라급의 내용입니다. 제가 이런 점에 뭐 뒤집어 덮어에 대한 이야기는 들었는데 그때는 이제 그 개념적인 부분이었다면 이거는 이제 실질적으로 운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. 옥선생 또는 방법왕에게 골프가 뭡니까? 그럼 저는 뒤집어 덮어입니다. 그게 답니다 라고 저는 이야기를 해요. 그래서 내가 이 공을 치기 위해서 덤비는 게 아니라 뒤집었다가 덮을 때 그냥 공이 맞는 거예요. 그러면 여기에서 지금 공이 덮었으면 왼쪽으로 가야 되는데 우측으로 가다 돌아오는 건 제가 최대한 뒤집은 걸 유지하다가, 그러니까 사거리에서 좌회전을 해. 딱 하다 좌회전을 해야 되는데 한참 저 앞에 있는 데서 천천히 돌아가는 게 아니라 거의 사거리 다 들어가서 회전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밀리는 듯 하다가 들어오는 거죠. 자, 그럼 여기에서 오른손으로 해가지고 딱 덮는 걸 일찍 덮었다. 아니면 왼쪽으로 하는 걸 왼손으로 해서 일찍 덮었다. 그럼 내가 이게 되겠죠? 그럼 제가 이제 질문할 거예요. 왜 왼쪽으로 날아갔어요? 일찍 덮어서. 자, 이번에는 왜 오른쪽으로 날아갔어요? 늦게 덮어서. 늦게 덮어서. 그러면 우리들의 일그러진 영웅이라는 예전에 그 뭐 소설도 있고, 영화로도 좀 제작된 적이 있죠. 홍경인 씨, 지금 그분 요즘 잘 안 보이더라고요. 옛날에 뭐 남자 셋, 여자 셋에도 나오고 그랬던 분인데, 그때 이제 엄석대라는 학생으로 나왔죠. 그런데 이 치킨 게임을 해요. 그 학교에 짱을 뽑기 위해서 다 기차 앞에 서죠. 그래서 기차가 올 때까지 누가 겁먹지 않고 버티느냐에 목숨 건 거죠. 마찬가지예요. 뒤집은 상태에서 최대한 연 상태를 버티고 오다가 공 앞에서 딱 덮으면 이게 정말 우측으로 쫙 밀리면서 높은 볼이 나오는 그러한 구질을 만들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 아이언샷은 치킨 게임이에요. 그래서 완전히 뒤집은 상태에서 그냥 날로 내려오는 거예요. 왜? 계속 언제 덮을지는 최대한 버티는 사람이 이기는 거니까. 그러면 공이 쭉 올라가서 이렇게 들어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뭐 PGA 투어에서 볼을 띄울 때 무슨 뭐 공을 왼쪽에 둔다, 어깨를 떨군다 이게 아니라 그냥 클럽 페이스 연 상태에서 그냥 늦게 덮어버리는 거예요. 최대한 체중 이동을 하고 왼쪽으로 가서 쭉 가는데 이건 제가 완전 일찍 덮었네. 이거 되게 어렵거든요. 이제 그런 식으로 조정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그게 처음에는 손으로 뭐 우회전 좌회전 막 그래서 뒤집었다 덮었다 이게 자유자재로 되면 나중에는 이 팔이 몸에 종속이 되면서 몸에 의해서 몸에 의해서 이렇게 조정을 할 수 있는 그런 게 나와요. 그러니까 뭐 뒤집어 덮어를 제가 그런 거라고 표현을 했지만 실제로 골프는 나중에 이제 몸과 일치되는 그런 이제 노력이 필요한데, 뒤집어 덮어 뒤집어 덮어 뒤집어 덮어 이걸로 해서 타이밍을 찾는 훈련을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. 주도적으로. 여기에서 내가 너무 생각한 것보다 일찍 덮이면은 왼쪽으로 가고, 늦게 덮으면 완전히 오른쪽으로 날아가는 이제 이런 게 되잖아요. 그래서 더 뒤집어 덮어는 이병옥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기본 테크닉이다. 이걸 모르면 손 쓰지 마라. 여러분들 손 쓰지 말라는 사람한테는 절대로 골프 배우면 안 돼요. 절대로 안 돼요. 쓸 줄 아는 상태에서 줄이라고 하는 분한테 배워야 돼요. 방법왕이었습니다.